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 추천주를 꽤 많이 들었습니다. 유튜브 영상 속에서 제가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내일 매수는 이겁니다 해가지고 추천주를 최근에 많이 드렸고, 최근 같은 경우도 유일에너테크하고 코일패션을 추천드렸는데 코일패션 같은 경우는 7,200원 추천드려서 수익이 나왔고요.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도 제가 회원 구독자님들에게 추천드린 가격 대비하면은 21,500원부터 사시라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됐다는 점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 주가 전망하기 전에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오늘 상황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 카카오보다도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의 주식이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 했던 얘기가 SK하이닉스를 차라리 사야 되는 거지 카카오는 단기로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반드시 한 주식만 보고 있으면은 그 시야가 좁아집니다. 마치 나는 공무원을 할 거니까 다른 건 안 할 거야, 공무원 준비만 한 사람은 다른 쪽으로 취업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100% 그런 건 아닙니다만 어떤 상황에만 집중을 하면은 다른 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옛 어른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 대학도 가보고 저기 여행도 가보고, 여행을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유학도 가가지고 중국에서는 중국 어떤 공부를 하는지, 미국에서는 어떤 공부를 하는지, 유럽도 여행 가보고 유럽 역사를 또 우리가 경험을 잘 알아야 인류사를 또 아는 것이고, 그렇죠? 사실은 그런 것들을 두루두루 공부했을 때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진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볼 때도 반드시 통찰력과 미래를 보는 혜안이 중요한데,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져야, 주식을 보는 시야가 넓어져야 돈을 버는 것이고, 그리고 빨리빨리 이 정말 그 어떻게 보면 바다와 같죠. 주식시장은 바다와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블루오션인데요. 누군가에게는 막, 아, 나 수영 못하는데, 꼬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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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뒤지는 거죠. 뒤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선생님들께 뒤지는 거라는 이런 속된 표현을 쓰면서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SK하이닉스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1분기 실적이 증가했고, 2분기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했고, 3분기, 4분기까지도 증가 예상치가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막 올라가고 있으면은 카카오 주가만 볼 게 아니고 넓게 본 다음에 SK하이닉스는 과거에 어떻게 떨어졌는지, 과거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쭉 보면 8달 정도 떨어진 다음에 반등을 줬다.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7달 떨어졌다 반등을 줬다. 그러면 여기서 5개월 떨어졌다는 거는 이제 슬금슬금 슬금슬금 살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역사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식만 봐서는 돈을 벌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사람들이 카카오로 주가 전망 들을 때 카카오로 갖고 계신 분은 갖고 계십시오. 여기서 또 더 날아갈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정도도 얘기 못하면은 그만해야 돼. 유튜브 그만하세요. 주식 어설프게 이상한 그냥 막 어설픈 잡주 갖고 막 얘기하는 거 그만하고, 씨젠 막 반드시 올라간다 이딴 얘기 좀 그만 좀 해. 씨젠 증권사 컨센서스가 3분의 1 토막 납니다. 3분의 1 토막 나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일목균형 이론으로 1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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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일, 그쵸? 15일간, 그리고 여기서도 15일 후에 어떤 변화폭이 없으면은 21일간의 상황으로 바뀌는 거다. 그쵸? 오늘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여전히 감을 못 잡고 있다. 근데 이틀 안에 올라가야 다시 치고 올라가는 것이지, 만약 못 올라가면은 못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시장에는 한정된 자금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테스나 같은 경우 제가 언제 추천했는지 얘기만 드리면, 테스나 여기서 추천했었고, 또 여기서 또 추천했고, 여기서 추천하면서 최종 목표가 6만원이고 5만 5천원은 일단 돌파를 우리가 한번 잡아보자. 그거에 대한 이유는 영업이익률이 좋다. 두 번째는 실적이 성장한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는데 이게 2분기, 3분기를 넘어가면서는 굉장히 가팔라진다. 그러니까 과거에 100억 벌던 회사가 300억 벌고 800억 벌고 1000억 번다. 주식은 순이익보다 영업이익이 중요합니다. 순이익은 땅을 팔든 뭐 금융상품으로 수익이 나든 뭐 일회성 수익까지 다 잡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영업이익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매출 성장. 그러니까 원래는 300억 벌던 회사가 1300억 벌었네? 근데 원래 1300억 벌던 회사가 3500억까지 잡혀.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여기서 EPS 곱하기 10을 해가지고 5만원, 6만원까지 잡을 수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좋기 때문에 저는 6만원 돌파를 강남선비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 추천을 드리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카카오만 주가 전망을 여러분들이 들어서는 카카오는 단기적으로 여기서 14만 2천원과 13만 6천원에선 튕길 수 있습니다. 제가 14만 5천원에서 튕길 가능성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 회원분들께서 여기서 보시면 아, 직장에 한 달째 헤매다가 CJENM 사자마자 이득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인증샷 골 이제 뭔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주말마다 영상을 올립니다. 저의 발전을 위해서도 영상을 올려요. 그래서 일요일 영상 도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선비님도 좀 쉬셔야 돼요. 좀 일요일도 좀 쉬세요 하는데도 안 쉽니다. 강남선비가 여러분들 회원으로 가입하셔라, 가입하셔라, 가입하셔라. 유료 가입을 해야 수익이 난다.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했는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될 수는 없겠지만 불특정 다수가 수익이 나려면은 일요일도 안 쉬고 이렇게 사명감을 갖고, 사명, 여러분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하루에 50만원씩 안 난다면 유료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지, 유료 가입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하루에 50만원, 하루에 5만원, 하루에 7만원, 시장이 내릴 때는 그냥 마이너스 50만원, 80만원, 마이너스 20만원씩 계속 난다는 거예요. 시장이 조금 더 안 좋으면 한 달에 마이너스 몇백만원씩 빠지겠죠. 저희 회원들 시장이 오를 때는 많이 벌지만 시장이 내릴 때도 이렇게 하루에 50만원씩 번다는 겁니다. 이거 불특정 다수가 50만원, 2만원, 3만원 이런 식으로 번다는 거죠. 19만원. 여기서 보시면 19만원. 그쵸? 유료 가입하자마자 돈을 번다는 겁니다. 이 회원분들이. 소액으로 한다는 거죠. 소액으로. 뭐 1억 갖고 해가지고 3만원 벌고 뭐 그렇게 했겠습니까? 소액으로. 딱 한 종목에 뭐 한두 개 물량씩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뭐 3만원 버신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50만원. 그쵸? 이런 식으로 50만원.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와 카카오게임즈까지 제가 이제 조금 이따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카카오뿐만 아니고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올라가는 걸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지금 저희 회원분들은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데 여러분들께서 과연 BH 같은 걸로 돈을 벌었냐 이거예요. 코엘패션 같은 경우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돈을 제대로 벌었냐 이 말입니다. 돈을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이렇게 벌지 못하면 010-7517-9272로 한 달 44, 두 달 70, 넉 달에 99 가격으로 지금 가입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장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시장은 이렇게 어느 정도 내렸을 때 돈을 벌기가 쉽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유료 가입을 이때 한 사람들은 이때 적응을 하면서 조금 조금 이렇게 적응하면서 벌 때 이렇게 많이 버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가입을 한 사람들은 짧게 짧게 처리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어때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어느 정도 장이 내렸다라는 거예요. 내렸다는 거는 여기서 어느 정도 조금 조금 적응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대박주. 지금 사가지고 조금 갖고 있으면 최소 20, 30%에서 막 80%까지 올라갈 종목. 제가 그렇게 코스모 신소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코스모 신소재를 저희 VIP 회원들은 추천을 드릴 것이다. 17,000원 추천드릴 것이다. 17,000원, 18,000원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로 돈을 번 사람들은 결국 유료 가입을 한 사람들이지. 유료 가입을 안 한 사람들은 돈을 벌지 못하죠. 그래서 제가 카카오를 신규로 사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카카오 살 바에는 SK하이닉스를 조금 접근하는 게 좋겠다. 어제 영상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강남선비를 강남장사꾼이라고 생각하실 분들은 맞습니다. 저는 장사꾼이에요. 서비스를 해주고 유료 가입을 받은 게 장사꾼이지, 나쁜 사람들은 보통 멤버십 꺼내고 계좌 만들어라 해놓고 20만원 80만원씩 수수료 빠지는 거는 얘기도 하지 않아요. 20만원 80만원은 어떻게 보면 미니멈이고, 여러분들 정말 뭐 혹시라도 1억 이상 갖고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평균 200만원씩 수수료 빠질 수도 있어요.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료로 추천주 준다는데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강남선비는 유료로 그냥 가입을 하셔라. 유료로 가입을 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꾸준하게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선비님 영상 듣고 링크 제네시스 소량 연습해봤습니다. 조금씩 연습하면서 자신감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막 들어오신 분이에요. 이 강남선비가 광고를 너무 괴팍하게 하고 막 회원분들 어떻게든 유료 가입해라 뭐 이 얘기만 하지만 저는 사실은 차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일요일에도 영상을 띄우고 교육 영상을 띄워가면서 어떤 걸 사는 게 좋겠다, SK바이오사이언스 굉장히 실적 발표를 좋게 했다 해가지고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19만 6천원 여기 밑에서 19만 2천원에 딱 사라! 딱 사자! 이렇게 얘기를 드려가지고 회원분들 수익이 났는데 19만 2천원 딱 사자마자 수익이 오늘 딱 하락, 장 하락 상관없이 이렇게 수익이 나는데, 여기서 회원분들이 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냐 하면은 여기서 보면은 한 달에 1,400만원, 한 달에 1,400만원. 여러분 한 달에 1,400만원 못 벌면 유료 가입을 하는 게 낫겠다는 거예요. 애경유화 같은 경우 이렇게 70만원, 그렇죠? 한 달에 200만원은 하락장에서 못 벌었다는 분들은 유료 가입을 하는 게 낫죠. 한 달에 600만원 하락장에서 돈 못 번 분들 유료 가입을 하는 게 낫습니다. 한 달에 이렇게 두 개 합치면 160만원, 그쵸? 유일에너테크 이렇게 수익 내드리고 회원분들 여기서 1000만원, 그쵸? 한 달에 100만원, 1000만원, 100만원 또 합치면은 뭐 400만원 이런 식으로 버시는 분들 꽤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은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난다. 이것도 이분이 2억 3억 갖고 하는 게 아니고 평균적으로 800만원, 600만원, 300만원, 1300만원 내가지고 300만원 번다. 그러면 평균적으로 20, 30%의 수익률이 난다는 거죠. 하루에 평균 매수가 금액이 이 정도인데, 근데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아니고 실제 수익률은 800만원 가고 1300만원 가고 하시니까 여러분 대충 아실 거 아닙니까? 20% 내외 아니에요. 미니멈으로 한 달 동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위더스제약 감사합니다. 12만원 벌었습니다. 46만원 벌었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제가 처음 볼게요. 여기 이제 보시면 한 달에 여기서 2600만원 버시죠? 이거 처음 봅니다. 제가 처음 보는데 이 회원분도 40만원. 평균적으로 오늘도 장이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50만원, 40만원씩 뭐 이런 식으로 꾸준히 번다는 거죠. 그렇죠? 7만원이다. 이런 식으로 꾸준히 번다는 거죠. 선민이 영상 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유료 가입을 할지언정 저는 일요일에도 영상을 올리고 회원분들에게 이렇게 저도 바쁩니다. 저도 일요일에 쉬고 싶어요. 쉬고 싶지만 제가 분석을 하고 나태해지지 않고 회원분들께 영상을 올려야 제가 유튜브에 영상 막 올리고 광고 많이 해가지고 회원분들 많이 땡기고 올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유료 회원 막 1000명 될 수 있습니다. 1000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유료 회원이 100명이든 300명이든 500명이든 예전에 30명일 때부터 저와 함께하던 회원분들이 계신데 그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가 왜 저랑 3년 4년씩 이렇게 계속 하겠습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강남선비의 이런 꾸준한 성실성을 믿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 꾸준한 성실성에서 오늘도 SK바이오사이언스로 수익이 났고, SK바이오사이언스 19,000 19만 2천원, 샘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어제 사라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약수익으로 처리하고 나왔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19만 2천. 그러니까 샘씨엔에스 계속 7,900원 지지, 왜냐면 우리는 7,800원 밑에 사라고 했거든요. 제가 어제 샘씨엔에스 같은 경우도 어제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제 분명히 제가 7,700원 매수가 드렸어요. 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랐는데 딱, 그쵸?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잘못되면 마이너스 1.5%에서 손절치기도 합니다만, 이렇게 솔루엠도 수익 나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19만 2천원에 사라. 19만 2천원에 사라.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뭐가 어려워? 19만 2천원 매수가. 아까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쵸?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9시 8분, 9시 8분부터 볼까요? 9시 8분부터 카카오 게임즈 주가 전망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거를 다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9시 8분에 19만 2천원 걸어 19만 2천원 왜 매수가 오죠? 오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1920, 이거는 전일에 7천억이 흘렸고, 오늘 같은 경우도 5,600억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다 1억씩 넣어도 돼요. 1억 넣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1억 넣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저가 대비해서 고가가 최종적으로 다 합치면은 이게 거의 7.8, 7.5% 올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3%만 먹어도 300만원 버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유료 가입을 하셔가지고 카카오 게임즈 제가 얼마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말하는 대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들께서 수익을 내고 싶다면은 카카오 게임즈 같은 거 제가 예상을 해드릴 수 있어요. 카카오 게임즈 같은 거 평균적으로 이런 식으로 내리는 종목들은 어떻게 내리냐면은 75,000원에서 78,000원. 뭐 이런 라인에서 지지를 하는 게 확률적 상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78,000원도 조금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이게 이제 또 근데 이제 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게 이제 9일, 요즘에 이제 9일 하락하거든요. 제가 최근에 CMS 에듀하고 코엘 패션 추천드려가지고 회원분들 다 수익이 났는데 보통 9일, 요즘에 이제 장이 안 좋으니까 9일 하락하고 멈춥니다.
자, 9일. 이제 장이 안 좋을 때는 보통 그래요. 급등했던 주식이. 그쵸? 이것도 9일, 8일, 9일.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한 카카오게임즈도 계산해보면 여기서부터 계산해보면, 그쵸? 7일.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이게, 그쵸? 16일 뭐 이런 식으로 14일. 그러니까 12일, 14일 정도의 거래일 동안 올랐다는 거죠. 여기서 분석을 해야 돼. 여기서. 그쵸? 13일. 13일이네요. 13일. 일목균형 변화일 중에 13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 보통 8일, 9일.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하락이 더 나오면은 이거는 단기 저점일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이런 포인트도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8만, 저는 이제 사실은 8만원 밑에가 사실 긍정적이다. 그래서 카카오 지금 펄어비스 같은 것도 반등을 굉장히 빨리 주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결국 게임주들이 크래프톤 상장을 앞두고 변동성이 컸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다 내렸어요. 네오위즈도 그렇고 카카오 게임. 그러면 내렸다고 안 좋게 볼 게 아니고 내렸을 때 어디서 매수가를 잡을지를 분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카카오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카카오는 매수 힘이 떨어질 수 있고 그 매수세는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로 갈 수 있다. 이거를 분명히 특별히 어제 같은 경우 어제 영상에서 SK하이닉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70, 한 달에 44, 두 달 70, 넉 달에 99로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을 해야 010-7517-9272로 유료 가입을 해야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처럼 하루에 48만원, 하루에 50만원 뭐 이런 식으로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벌어야지 뭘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벌면은 여러분들 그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하락장이라고 돈 못 벌어? 하락장은 왜 돈 못 벌습니까? 오늘 저희 회원분들 어떤 주식 사자마자 수익이고, 어떤 주식은 SK바이오사이언스 단타로 수익이고, 어떤 주식은 또 모아가고 있고, 모아가는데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 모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떨어져봤자 마이너스 2%라는 거예요. 떨어져봤자. 삼성전기 제가 16만원 여기 또 급락했을 때 여기서부터 계속 살아 살아. 도대체 이거를 안 사는데 어떻게 주식을 잘할 수 있느냐까지 했어요. 이거를 왜 안 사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다시 카카오로 돌아가면요, 네이버랑 카카오, 뭐 NC소프트까지 다 같이 보셔야 되는데, 사실 최근에 인터넷 쪽이 별로였어요. 미국에서 아마존닷컴이 급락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커머스 점유율이 아마존닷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큰 흔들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흔들림이 크다면은, 만약에 흔들림이 커서 만약에 제 얘기와는 13만 6, 7천 원에서 지지하는 건데 제 얘기와 달리 13만 원까지 하락 나온다면 이건 한 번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사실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여기서부터 13만 원까지 하락이 나오는 거 말이 안 되고, 근데 가끔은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것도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일반적 상황. 그게 뭐냐면은 삼성전자를 9만원 이상에 사는 사람들은 제가 물린다고 분명히 그때도 93,000원이 제 뇌피셜로는 93,000원에서 여기서는 93,000원에서는 역사적 고점을 한 방 찍을 수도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조금 더 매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 실적도 좋았습니다. 카카오는 이제 2분기 실적이 관건입니다. 과연 이게 2분기 실적이 이 1,800억, 영업이익 1,800억, 당기순이익 2,000억. 이거는 제가 분명히 여기 캡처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카카오 캡처해놨어요. 그래서 카카오는 제가 분명히 캡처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로 이 실적보다도 더 크게 나오는 게 굉장히 핵심이고, 카카오뱅크 상장을 앞두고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건 어떻게 보면 카카오 입장에서는 더 좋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은 더 올라갔으면 그냥 거기서 이제 아, 여기서 이제 끝이야 이렇게 생각해야 될 수도 있는데, 카카오뱅크 상장하고 이렇게 일부 단기 조정을 보이는 거는 카카오 웹툰 이제 뭐 카카오 엔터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엔터도 굉장히 덩어리가 큽니다. 상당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엔터 상장을 앞두고 그리고 다시 한번 힘을 만들길 기원합니다. 카카오 주가 전망은 이렇게 끝내보고요. 여러분들이 카카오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은 010-7517-9272로 여러분은 강남 장사꾼, 강남선비와 함께 하셔야 돈을 버는 거지. 아, 강남 장사꾼이라고 여러분 저를 욕하는 동안 저희 회원분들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시자 이거예요. 아, 각선미님 감사합니다. 사자마자 수익이에요. 각선미님 감사합니다. 사자마자 수익이에요. 그쵸? 각선미님 감사합니다. 010-7517-9272로 한 달 44, 두 달 77, 넉 달에 99로 여러분들 가입을 바로바로 하셔가지고 유료로 하셔야 이렇게 수익이 나고 인생이 재밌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580, 90명 되는 회원분들과, 그쵸? 500명이든 600명이든 운영자 계정 빼고는 운영자 계정이 보통 다른 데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명 이상 있어요. 다 그렇게 거짓 투성이들입니다. 근데 저는 확실하게, 그쵸? 확실하게 이렇게 모든 사람 수익 안 납니다. 불특정 다수가 수익이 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수익이 난다면은 여러분들 그거는 완전 로봇이죠, 로봇. 강남선비는 로봇이 아니고 회원분들도 로봇이 아니에요. 강남선비가 그렇게 삼성전기를 사고 삼성전자보다 삼성전기를 사서 수익을 내라 해도 회원분들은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고 삼성전자를 사는데 꼭 물리는 데서 사요. 뭐 삼성전자도 여기서 눌릴 때 8만원 밑에서 사야 된다 얘기를 아무리 해드려도 삼성전기 안 사고 그래요. 지금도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뭐라고 얘기한 거는 여러분들 제가 잠깐 힌트를 드리면 이런 것들을 제가 필터링을 해서 이거는 이제 보면 7월 29일부터 8월 2일 사이에 실적이 발표한 걸 기준인데, 제가 이제 보통 필터링 실적이 발표하면 영업이익 성장률, 순이익 성장률, 매출 성장률 이렇게 영업이익률 순으로 이렇게 또 하고, 이걸 또 이걸 정렬을 이거 오름차순 하면은 여기서 붙으면은 저평가도 주지. 그러면 저평가도 이게 뭔가 나오잖아요. 뭔가 나오잖아요. 그쵸? 코일패션 왜 추천하겠습니까? 뭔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렇죠? 뭔가 나오잖아요. 이런 바닥권 종목도 있네. 아, 이런 것도 팁 아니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많은 기쁨 얻어가시기 바라고, 추천주는 구독을 100명 이상 눌러주셔야 추천을 드리고, 저는 여태까지 190종목을 추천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